참빛교회 토요기도회 함께 하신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먼저 찬송가 이백십삼 장 같이 부르시며 토요기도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생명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세상 살아갈 동안 찬송하게 하소서. 손과 발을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주의 일을 위하여 민첩하게 하소서. 나의 음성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주의 진리 말씀만 전파하게 하소서. 나의 보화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하늘나라 위하여 주 뜻대로 쓰소서. 나의 시간 드리니 주여 받아 주셔서 평생토록 주 위해 봉사하게 하소서. 아멘.
오늘 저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전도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제가 새 번역으로 봉독합니다. 돈이 있으면 무역에 투자하여라. 여러 날 뒤에 너는 이윤을 남길 것이다. 이 세상에서 네가 무슨 재난을 만날지 모르니 투자할 때에는 일곱이나 여덟로 나누어 하여라. 구름에 물이 가득 차면 비가 되어서 땅 위로 쏟아지는 법. 나무가 남쪽으로나 북쪽으로 쓰러지면 어느 쪽으로 쓰러지든지 쓰러진 그곳에 그대로 있는 법. 바람이 그치기를 기다리다가는 씨를 뿌리지 못한다. 구름이 걷히기를 기다리다가는 거두어 들이지 못한다. 바람이 다니는 길을 네가 모르듯이 임신한 여인의 태에서 아이의 생명이 어떻게 시작되는지 네가 알 수 없듯이 만물의 창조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너는 알지 못한다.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도 부지런히 일하여라. 어떤 것이 잘 될지, 이것이 잘 될지 저것이 잘 될지 아니면 둘 다 잘 될지를 알 수 없기 때문이다. 빛을 보고 산다는 것은 즐거운 일이다. 해를 보고 산다는 것은 기쁜 일이다. 오래 사는 사람은 그 모든 날을 즐겁게 살 수 있어야 한다. 그러나 어두운 날들이 많을 것이라는 것도 기억해야 한다. 다가올 모든 것은 다 헛되다. 젊은이여, 젊을 때에 젊은 날을 즐겨라. 네 마음과 눈이 원하는 길을 따라라. 다만 네가 하는 이 모든 일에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는 것만은 알아라. 네 마음의 걱정과 육체의 고통을 없애라. 혈기왕성한 청춘은 덧없이 지나가기 때문이다. 아멘. 하나님의 백성을 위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희에게 주신 이 말씀을 보면 어, 어떻게 보면 처음에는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저희에게 알려주는, 가르쳐주는 그러한 대목 같습니다. 돈이 있으면 무역에 투자해야 되고 투자할 때는 일곱이나 여덟로 나누어야 한다. 그런데 이, 말, 이, 이 말씀을 원래 그 개역 개정으로 보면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너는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누어 줄지어다. 무슨 재앙이 땅에 임하는지 네가 알지 못함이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대목을 성경학자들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지 사실 다 이렇게 동의하는 그러한 내용이 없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아마 가장 아, 적합한 그 해석이 무역에 투자하고 또 어, 일곱, 여덟 군데로 나눠서 이렇게 투자하여라. 그래서 어, 그, 그 어려운 상황 혹은 뭐 어, 일이 잘 안 풀릴 때 에, 우리가 받는 그 데미지를, 손해를 최소화하여라 라는 식으로 이렇게 해석을 하기도 합니다. 물론 이 말씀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 어, 보게 된다면 이것은 우리에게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알려주기보다는 이 세상 가운데 우리는 지혜롭게 행동을 해야 된다라는 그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어떤 사람들은 어, 상황을 계속해서 살피다가 때를 놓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바람이 그치기를 기다리다가 씨를 못 뿌리고 구름이 걷히기를 기다리다가 거두어들이지 못한다라고 이야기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주관하시고 이 세상을 운영하시는데 우리가 그 모든 것을 다 이해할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아, 언제 바람이 그치는지 언제 구름이 걷히는지 우리는 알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어, 그렇게 우리가 잘 알지 못하는, 우리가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그러면 과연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지혜롭게, 지혜롭게 열심히 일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나에게 지금 주어진 그 상황 속에서 그곳에서 내가 최선을 다해서 어, 정말 그 위험을 에, 최소화하고 거기서 어, 열심히 이 나의 최선을 다해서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부지런히 일을 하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에 그것을 통해서 결국 우리는 잘 살 수 있다라는 것, 하나님의 축복 안에서 잘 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때로는 음, 어떠한 올바, 어, 맞는 그러한 아, 시간을 기다리기 위해서, 때를 기다리기 위해서 어, 주춤주춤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것이 아니라 어차피 이 세상은 우리가 다 이해하지 못하고 어차피 우리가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기 때문에 그냥 다음에는 이렇게 될까? 나중에는 어떻게 될까? 이런 것들을 염려하다가 때를 놓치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나에게 주어진 그 상황 속에서 내가 최선을 다해서 지혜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러한 길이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결국에는 우리가 이 세상에서 내 그 지식을 다 짜내고 내가 아, 원하는 것을 다 이렇게 계획을 하고 그런다 하여도 어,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길을 형통케 하지 않으시면, 어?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하는 그런 그 길들이 우리의 욕심만 채우는 것이라면 거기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있고 거기에는 어두운 날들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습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일어나지도 않은, 아니 앞으로 일어날지 안 일어날지 모르는 그러한 것들을 걱정하는 것보다 지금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상황 속에서 내가 최선을 다하는 길. 여러분, 여러분들이 지금 놓여있는 그 상황은요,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신 그 상황입니다. 그것이 어떠한 사람에게는 매우 즐거운 일이고 매우 평탄한 일이고 매우 평화로운 그러한 일일 수도 있고, 또 어떠한 분들에게는 그것이 어려운 것이고 그것이 힘든 그러한 일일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그 가운데 내가 나에게 지금 맡겨주신 그 하나님의 그 뜻을 헤아리고 하나님께서 나를 이 상황에 하나님의 기, 존귀하신 뜻, 뜻과 이유를 통해서 이곳으로 이끌어 주셨구나라는 것을 깨닫고 내가 열심히 살아간다라면 그 모든 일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평, 평화롭게 이루어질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것들, 그런 것들을 위해서 염려하지 마십시다. 내가 아, 다음에 어떻게 될지 그런 것들을 놓고 염려하지 마십시다. 지금 나에게 주어진 그 상황 속에서 최선을 다하며 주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잠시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나에게 주어진 그 상황 속에서 최선을 다하면서 또 그 최선을 다하는 그 길이 하나님 앞에 지혜롭고 선한 길이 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시고요. 참빛교회 식구들의 영육간의 강건함을 위해서 치유와 위로와 긍휼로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 위해서, 그것이 육체적인 그러한 어려움이던 그것이 마음의 상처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하여 주시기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들의 각자 기도 제목을 놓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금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지금 놓여있는 그 상황이 정말 주님께서 우리를 우리의 삶을 주관하여 주시고 지금까지 이끌어 주신 그 상황임을 깨닫고 지금 나에게 맡겨주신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쫓아 최선을 다하며 하나님 앞에 지혜롭고 선한 길을 걸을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일들 때문에 염려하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주 안에서 충성되게 순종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참빛교회 식구들 한 분 한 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육신이 연약하신 분들, 온갖 질병 때문에 치유를 받고 계시는 분들, 마음의 상처가 있으신 분들, 가정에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 또 여러 가지 이, 이 그런 상황에 놓여 있는 그런 분들 한 분 한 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무장시켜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삶을 정말 주님 앞에서 열심히 살아갈 때에 주여 그곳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왔사오니 이 기도들을 통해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고 주의 나라가 하루속히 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여러분 자유히 기도하시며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